고기 큰 거 한번 보여줄까요? 이거네. 으... 그죠? 어째 잡으면 큰 거. 어서 오세요. 여기, 여기 있는 이 물이 그, 저겁니다. 민물입니다. 민물. 민물인데, 그, 민물에 소금을 태워가지고 간을 맞춰서 살려놨습니다. 큰 거 저놈이 오늘 안 뜨면 죽을 것 같아요. 이, 이거는 양날칼인데요. 양날칼을 갈 적에는 이, 어떻게 하냐면은 어느 지점 한쪽을 집중 공격합니다. 한쪽을 집중 공격해 가지고, 근데 칼을 이렇게 세워서 갈면 안 돼요. 이 전체적으로 다 눕혀 가지고, 눕혀 가지고 이렇게 길게 넓게 이렇게 갈다가 한쪽을 집중 공격합니다. 그냥 양날이란 그 자체는 이쪽도 그렇고 저쪽도 그렇고 다 지나가서 날이 중간쯤에 이 날이 잘 섰을 때 그때가 가장 칼이 잘 들거든요. 이 자주 가는 칼은 몇 번 이렇게 몇 번 이렇게 문댈 필요가 없어요. 한 예를 들어 횟집 주방장이 칼을 갈, 가는데 그 사람들이 이렇게 오래 칼을 간다면은 그 칼은 따라 없어집니다. 매일 쓰고 매일 갈기 때문에. 제가 들고 있는 이 칼은 그냥 무쇠칼입니다. 무쇠칼. 두드려 만든 칼. 가격은 얼마 되지 않으면서 성능은 억수로 좋습니다. 한쪽만 이렇게 줄기차게 공격을 하다가 여기서 너무 갈아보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만지면은, 예, 이쪽으로 이렇게 만지면은 이, 이쪽으로 갈았기 때문에 이쪽에 날이 넘어가 있습니다. 이 넘어가 있는 거를 한쪽은 그냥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부드럽게 공-, 이렇게 갈아주면은 얘가 또 이쪽으로 또 넘어와요. 예. 이쪽으로 또 넘어오거든요. 또 넘어오면은 다시 이쪽에 몇 분 갈아주고 다시 이쪽에 몇 분 갈아주고 요 놈이 떨어져 나갈 때까지. 그러면 중, 중심점을 찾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갈든지 마무리는 이래가 한쪽 면에 넘어와 있는, 그러니까 넘어가 있는 그거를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지점 돼 갖고 딱 떨어져 나가요. 떨어져 나갔을 때는 뭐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싹 문대 보면은 아주 날카롭게 섰다는 걸 알아요. 그러고 잘 섰는 거는 손톱을 이렇게 손톱으로 긁었을 때 손톱이 긁히져 나가야 됩니다. 얇은 손톱막이. 근데 가격 이야기 안 했죠. 이 칼이 조금 비쌉니다. 처음에 살 때는 만 원 하다가 그나마 좀 잘 팔리니까 그 집에서 다시 올려가지고 만 이천 원 줬습니다. 거금. 이거는 한 개 살려면은 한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가죠.
이거는 한쪽 날인데, 이거는 이런 날은 정말 갈기가 좋습니다. 회칼 이거는. 싹 내려가다가 요 경사진 면이 있거든요. 경사진 면 전체를 이 숫돌 바닥에 딱 대이는 거예요. 대이 갖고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문댔습니다. 이거는 전번에 회를 한번 떴더만은 좀 센 칼을 썼더만은 애들이 저거 됐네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내가 원하는 이 부위를 그냥 이렇게 탁 붙어서 이렇게 갈다 보면은 넘어가요. 칼이 넘어갔네요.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이렇게 만지면은 넘어가서 칼이 꺼끌꺼끌합니다. 그럼 이놈도 똑같습니다. 이 뒷면도 이렇게 대이 갖고 이렇게 문대면 돼요. 그 보통 이렇게 칼을 가면 이렇게 세워서 갈아야 되는 걸로 아는데, 그렇게 갈면은 칼의 수명이 짧아집니다. 여기서는 몇 번은 되는데 안으로 들어가면 두께가 있으니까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꺾여 버리거든요. 이렇게 꺾인 상태에서는 칼도 갈기도 힘들고, 그리고 들이 안 되는 게 그 기계에 이렇게 넣으면 갈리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무조건 그런 식으로 돼버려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칼은 뭐 공식이 있습니다. 공식이. 한쪽 면을 넘어가게 해놓고 한쪽 면을 살짝 문대주면 돼요. 그래갖고 그 넘어가는 거를 떼버리면은, 이게 지금 약간 그 부드러운 숫돌이 아니라서 그런데 자주 갈면은 이렇게 몇 번 안 문대줘도 이렇게 다 갈리버립니다. 이 정도 되면은 숫돌 좋은 데 갈면은 면도도 됩니다. 면도도. 딱 원래 한 개 열린 체리다 이거. 체리. 딱 한 개 열렸더라. 이거는 뭐 원래 막 여기 뽕나무에 뽕은 어마어마하게 열렸는데 지금 다 떨어지고 없네. 이거는 초코베리. 소위 말하는 아사베리 하는 소리 들어봤지? 초코베리.
이거는 아, 여러분 인터넷 검색해 보세요. 등삼칠 만병통치약입니다. 얘는 블루베리. 새가 와서 다 따먹어요. 이것도 블루베리인데 많이 달죠. 아, 맛있네.